주말 오후 우연히 들른 작은 헌책방, 오래된 시집 한 권을 골라 들었고 책장 사이에 누렇게 바랜 책갈피가 끼워져 있었습니다. 종이 한쪽에 손글씨로 적힌 시 한 편이 있었어요. 그런데 글씨체가 너무 익숙했습니다. 마치 제가 지금 쓰는 글씨와 똑같았습니다. 시 끝에 적힌 서명은 제 필체로 쓴 2029년 7월 14일 민재. 지금은 2025년. 이건 미래의 제가 쓴 글이었습니다. 시 안에는 지금 겪고 있는 고민과 상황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, 그리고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. 그 선택, 결국 너는 하게 될 거야. 근데 너무 늦지만은 않게. 책방 주인은 말했습니다. 이 책, 4년 전에 누가 맡기고 갔어요. 나중에 꼭 필요한 사람한테 갈 거라고요. 그리고 책 안쪽 표지에는 제 이름과 생년월일이 적혀 있었습니다. 알고 보니 미래의 저는 중요한 선택을 후회한 뒤 과거의 저에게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시간이 아닌 기억이 닿는 방식으로 편지를 남긴 것이었습니다. 그냥 오래된 책 속 책갈피인 줄 알았는데 그건 미래의 내가 지금의 나를 구하기 위한 시 한 편이었어요. 혹시 여러분도 미래의 내가 지금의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